안녕하세요. 벌써 십이월이 다 되었는데요. 혹시 내년에는 토익 점수 올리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제가 토익 공부를 할 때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던 강의 하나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유튜브에 서아쌤의 비밀 과외 정말 유명한 거 아시죠? 진짜 서아쌤 팬이어가지고 유료 강의 바로 이렇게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대가 되는 공부인데 한번 강의가 어떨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아쌤의 토익 비밀과외를 진짜 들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유튜브에서 제가 처음 서아쌤을 접했는데 그 무료 강의인데 진짜 너무 도움이 되고, 이번에 서아쌤이 토익 비밀과외 아예 책을 내면서 그거는 무료로 강의 들었을 때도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됐었는데 유료 강의는 얼마나 또 도움이 될지, 또 더 많은 꿀팁이 숨어있을지 기대가 되는 강의입니다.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서아쌤의 비밀과외 진짜 단기로 바짝 듣기에 진짜 진짜 강추드립니다. 왜냐면 저도 이거 수업을 듣기 전에는 몰랐는데 주변에서 막 서아쌤 비밀과외 추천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자 했는데 진짜 선생님 너무 말투도 귀여우시고 일단 예쁘셔요. 그래서 얼굴 보는 재미도 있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주의해야 되는 패턴 이거 파트 식스에 출제됐었던 거야. 아니, 선택지에 furthermore, for instance, besides.
혹시라도 유료 결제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다면 먼저 무료로 과외 한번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유료 강의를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단기로 엘씨 점수를 조금 올리는 데 도움을 받고 싶어서 엘씨 강의 먼저 들어줘 볼게요.
점을 목표로 하실수록 무조건 내가 엘씨는 만점을 좀 받아야겠다라는 마인드로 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첫 강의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들어갈 때는 사람 사진과 사물 사진으로 나뉘어지죠. 사람 사진이 통상적으로 네 문항, 그리고 사물 사진은 두 문항 정도 출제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사람 사진이 일 번에서부터 사 번까지 들어가고 사물이 오 번, 육 번 차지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지만 요즘은 그 순서에 있어서의 파괴도 보이고 있습니다. 일 번에서부터도 사물 사진을 출제하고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이렇게 딱 집중해서 정답을 고를 수 있는 준비가 되셔야 해요. 다행스럽게도 파트 원은 문제은행이라는 게 존재하죠. 나왔던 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기 때문에 나왔던 거를 쌤이 분석해서 이런 게 출제됐으니 이런 걸 암기하시면 되고.
저 이번 주에 토익 시험이거든요. 사실대로 말하면 제가 접수기간을 취소를 못해가지고 강제로 시험을 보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서아쌤의 토익 비밀노트로 시험 한번 단기로 점수 내고 와보겠습니다. 화이팅!